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바로 사도행전 13장에 나오는 바울의 설교입니다.
네, 하나의 중요한 말씀이죠.
네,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그렇죠. 유대인 청중 앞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전했는지 그 맥락이랑 방식을 좀 자세히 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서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통찰을 뽑아내는 게 저희 목표라고 할 수 있겠죠?
맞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사도행전 보면 사실 설교가 여러 번 나오잖아요.
네네, 베드로 설교도 있고 스데반 설교도 길게 있었고요.
맞아요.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나 뭐 스데반이 순교하기 전 설교 같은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볼 이 바울 설교는 그 대상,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역사적 신앙적 배경을 딱 짚으면서 그들이 기다려온 말씀, 그게 바로 예수다. 이렇게 제시하는 점에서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아, 다른 설교들과 비교했을 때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좀 다른가요? 특히 그 청중이 유대인이었다는 게 어떻게 작용했을까요?
핵심은 그 접근 방식인데요. 바울이 그냥 처음부터 "자, 예수를 믿으십시오." 이렇게 안 하거든요.
네, 그랬겠죠.
왜냐면 당시 유대 공동체에게 예수라는 이름은 좀 논란이 있거나 아니면 아주 생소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대신에 그들의 성경, 그러니까 구약 말씀으로 먼저 돌아갑니다. 여러분이 늘 읽고 듣는 그 말씀 속에 약속된 메시아가 바로 이 예수입니다. 이런 식으로 논증을 펴는 거죠.
아, 그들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들 이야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거군요.
네, 바로 그거죠. 그러니까 청중이 이미 권위 있다고 받아들이는 그 말씀을 근거로 삼아서 그 말씀이 가리키는 최종 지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걸 보여주려고 한 거네요. 뭐 다윗 언약 같은 구체적인 약속들이 어떻게 예수에게서 이루어졌는지 이걸 연결하는 식으로요.
정확합니다. 그 연결고리를 아주 설득력 있게 제시하는 거죠. 심지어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를 배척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 이걸 통해서 그가 바로 약속된 메시아임을 확증하셨다. 뭐 이런 논리가 뒤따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말씀의 성취를 증명하는 핵심이죠.
그렇군요. 그럼 이 설교가 있었던 그 현장, 구체적인 상황으로 한번 가보죠. 안식일에 바울과 바나바가 회당에 들어갔는데 당시 예배 순서에 율법이랑 선지서 읽는 게 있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율법, 그러니까 모세 오경, 토라죠. 그리고 선지서, 느비임이라고 하는데 이걸 읽는 순서가 있었어요.
네.
그걸 읽고 난 후에 이제 회당장들이 바울 일행에 발언 기회를 주는 거죠. "형제들이여, 백성에게 권면할 말씀이 있거든 말하시오." 뭐 이런 식으로요. 아마 이 사람들을 순회하면서 가르치는 랍비나 선생 정도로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그 초청에 바나바가 아니라 바울이 나섰다는 점이 좀 눈에 띄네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글쎄요, 뭐 인간적인 시각으로 보면 누가 먼저랄 것 없이 나설 수도 있었겠지만 사도행전의 기록은 항상 성령의 이끄심을 강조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바울이 일어나서 손짓을 하면서 말문을 엽니다. 그리고는 청중을 아주 명확하게 호명해요.
어떻게 호명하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렇게요. 이 호명 자체가 사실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 환기시키는 걸 넘어서요. 듣는 사람들에게 당신들이 누구인지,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을 자격이 있는 언약 백성이라는 걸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거죠.
아하.
마치 뭐랄까 예배 전에 마음을 가다듬듯이 말씀을 받을 준비를 시키는 거예요. 자기 정체성을 딱 자각하게 만드는 거죠.
청중의 정체성을 먼저 확인시켜주면서 시작하는군요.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이건데, 여기서 우리라는 표현, 이게 진짜 핵심적인 전략으로 보이는데요. 맞나요?
네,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나와 당신은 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같은 조상과 역사를 공유하는 한 백성이다. 이런 강력한 공감대를 먼저 형성하는 거죠.
네네.
다름이 아니라 같음을 먼저 확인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선택이라든지 이집트에서의 구원, 그 출애굽 사건 같은 공유된 기억들 있잖아요. 그들의 말씀 속에 생생하게 살아있는 그 역사를 다시 떠올리게 하면서 마음의 문을 여는 그런 전략인 거죠.
이야, 정말 소통의 기본 원칙 같기도 하네요.
그렇죠.
이렇게 단단한 공통의 기반 위에서 그 역사의 정점, 그리고 구약 말씀에서 약속된 성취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 핵심 메시지로 나아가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공유된 신앙의 서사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는 것, 이게 바울 설교의 방향성이고 또 어떻게 그 말씀이 예수 안에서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주는 논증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청중과 공유하는 그 말씀과 역사에서 출발해서 핵심 메시지로 나아간 바울의 방식, 정말 배울 점이 많네요. 만약 당신이 누군가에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어떤 가치나 정보를 전달해야 한다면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하시겠어요?
네.
오늘 살펴본 것처럼 상대방과 공유하는 지점을 찾는 게 얼마나 강력한 시작점이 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 자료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지게 하네요. 만약 당신에게 말씀을 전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떤 이야기부터 시작하시겠습니까? 한번 글로 정리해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근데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지점이 있어요.
네.
바울에게는 말씀이라는, 그러니까 공유된 역사와 신앙이라는 아주 강력한 공통 기반이 있었잖아요.
네, 그랬죠?
하지만 만약에 내가 소통하려는 상대와 그런 명확한 공통 기반이 거의 없다면 그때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아,
그때는 과연 무엇이 의미 있는 소통의 시작점이 될 수 있을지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는 것도 당신에게 아주 흥미로운 탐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